이 장비는 좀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, 영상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사장님. 국내 최대 미니 굴삭기 주기장을 보유하고 있는 수성건설기계 다퍼드림TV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미니 장비 두 대를 보여드릴 건데요. 가동시간이 연식보다 엄청 낮은 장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자동차도 그렇고 굴삭기도 그렇고 그 장비가 어느 만큼 사용이 됐느냐, 그리고 자동차도 뭐 몇 킬로를 뛰었느냐, 이런 게 장비 가격에 좀 많이 적용을 하는데요. 굴삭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동 시간이 얼만큼 되었느냐에 따라 가지고 장비 연식이 낮더라도 그 장비의 컨디션이 좌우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. 물론 뭐 가동 시간이 많더라도 좀 차주분께 좀 이쁨 받고 사랑받은 그런 장비들은 가동 시간이 많더라도 좀 좋을 수도 있겠으나, 그래도 가동 시간이 낮은 게 아무래도 더 좋다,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제가 오늘 구보다 장비 두 대, 17 장비 그리고 20 장비 이렇게 두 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농장용으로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데 좀 속된 말로 좀 못 믿겠고 그래도 가동 시간이 짧은 거를 좀 선호하신다, 이런 분들이 많은데요. 그런 분들께서는 요 영상 조금 주목하셔 가지고 요 두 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미니 20 그리고 미니 17 요 두 개 장비 지금부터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. 네, 첫 번째 장비는 구보다에서 만든 U17 장비입니다. 2019년식이고요. 가동시간은 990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저희가 외부 내부 정비를 다 끝낸 상태고, 지금 고무 트랙도 새 거고 외부까지 깔끔하게 거의 신차급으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. 990시간 밖에 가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컨디션이 좋은 장비고요. 요 장비 가격이 2019년식이지만 가격이 1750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. 물론 동시간대 장비보다 조금 비쌀 수 있긴 하지만 가동시간이 990시간 밖에 되지 않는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영업용으로 쓰실 분도 사가셔도 되고요. 그리고 농장용으로 나는 이거 한 대 사서 정말 한 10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좀 편하게 타고 싶다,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도 이 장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019년식 구보다 U17 990시간 탄 장비 1750만원입니다.
네, 다음 보여드릴 장비는 2톤 장비에 제가 볼 땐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구보다 U20 2018년식입니다. 2018년식 요 장비 집게까지 달려 있고요. 거기에다가 개인 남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동시간이 2018년식인데 1100시간 밖에 되지 않습니다. 지금 외형은 저희가 건드리지 않은 상태고 고무 트랙도 지금 순정 그대로인데 트레드 다 살아 있고요. 약간 기스 난 거 빼고는 장비에 큰 무리를 주는 그런 데미지도 없습니다. 상당히 장비 상태가 좋고요. 아무래도 개인으로 이렇게 좀 오래 가지고 있었던 장비다 보니 이런 거 색 바래진 거 이런 건 닦으면 다 돌아오거든요. 요거 저희가 클리닝만 살짝 하고 이렇게 좀 까진 부분들 이런 것들 뭐 라카만 한번 싹 칠하면은 정말 예쁜 장비 될 것 같습니다. 이 장비는 저희가 18년식인데 2150만 원에 드립니다. 2톤 장비 개인으로 농장용으로 소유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보다 더 좋은 장비 있을 수 없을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영업을 좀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가격에 2톤짜리 이 정도 컨디션 구하시면은 정말 좋은 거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장비는 좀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사장님, 장비 두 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솔직히 이 장비 두 대는 거의 뭐 시세만큼 형성돼 있다고 보면 되고, 다른 장비들보다 싸진 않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근데 가동 시간이 작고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장비, 그리고 저희 수성건설기계에 입고가 되면은 저희가 뭐 누유라든지 기본 장비 컨디션은 다 만들어서 이렇게 출고를 해드립니다. 저희가 직접적으로 정비를 다 하고 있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농장용으로 좀 개인 거래는 힘들 것 같고 내가 어느 정도 좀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 김 과장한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은 충분히 상담을 해가지고 가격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에 저희가 뭐 여기 둘러보면 아시겠지만은 굴삭기가 한 100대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미니부터 공투까지 필요하신 굴삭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24시간, 일요일, 뭐 공휴일 다 괜찮습니다. 언제든지 저녁에도 괜찮으니까요. 문자 불편하시면은 그냥 전화 주십시오. 제가 못 받더라도 바로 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